어느 날 갑자기 세상이 걷잡을 수 없는 안개로 뒤덮였다. 무심했던 자외선 노출에서 종일 유해한 블루라이트에 시달리는 환경까지. 뿐만 아니라 눈의 합병증을 부르는 당뇨병이 갈수록 늘고 있는 가운데 실명질환 주의보가 내려졌다. 설마 했던 실명의 위협으로부터 누구도 안심하기 어렵다. 그런데 망막질환 명의 문상훈 교수는 실명으로부터 눈을 지킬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 있다고 말한다.
일 분 안에 간단하게 안저검사라는 검사로 당뇨 망막병증이나 연령 관련 황반변성은 초기에 진단을 한다, 한다면 충분히 치료를 할 수 있는 질환이기 때문에 환자분의 실명으로 가는 것을 막을 수 있는.
그 어느 때보다 눈을 혹사하는 시대. 당신의 두 눈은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진 않은가. 실명 질환으로부터 나와 내 가족의 눈을 지킬 수 있는 길은 무엇일까? 눈 가장 안쪽의 망막에는 미세혈관들이 다량 밀집돼 있는데 당뇨로 인한 높은 혈당이 미세혈관을 약하게 만들어 혈액순환 장애가 생기는 질환을 당뇨 망막병증이라고 한다. 먼저 혈관이 막히고 망막이 부어오르면서 비증식성 당뇨 망막병증이 시작된다. 그러다 진행되면 비정상적인 신생혈관이 자라 출혈이 쉽게 생기는데 이를 증식성 당뇨 망막병증이라 한다. 안구의 대부분을 채우고 있는 투명하고 젤리 같은 조직인 유리체 안이 피로 가득 차 급격한 시력 저하를 유발할 수 있고 또 망막을 잡아당겨 떨어지게 되는 박리를 일으킬 수 있다. 시력의 가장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망막에 문제가 생기면서 눈앞에 날파리가 떠다니는 것 같은 비문증이나 시야 흐림이 나타나고 사물이 왜곡돼 보이기도 하며 심해지면 실명에 이를 수 있다.
사실 당뇨 망막병증은 초기 단계에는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고요. 당뇨 유병 기간이 중요합니다. 본인이 당뇨를 앓으신 지 십에서 십오 년이 지나셨다면 보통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어떤 형태로든지 당뇨 망막병증이 있기 때문에 특히 사십 대 당뇨를 진단받으셨다면 당뇨 유병 기간이 십 년에서 십오 년이 지나는 오십 대 정도에 당뇨 망막병증이 발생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다면 당뇨 망막병증은 얼마나 흔한 질환일까? 최근 당뇨 환자가 폭발적으로 늘면서 삼십 세 이상 성인 여섯 명 중 한 명이 당뇨병을 앓고 있다. 그 가운데 다섯 명 중 한 명꼴로 당뇨 망막병증을 앓고 있을 정도다.
사람의 눈은 이 점 사 센티미터 정도의 탁구공만한 크기로 각막, 홍채, 수정체, 망막 등으로 이루어져 있다. 눈은 카메라와 유사한 구조를 갖고 있는데 홍채는 조리개, 수정체는 렌즈에 해당하고 망막은 필름 역할을 한다. 가장 앞쪽에 있는 각막은 빛이 통과하는 첫 번째 창으로 빛을 굴절시키고 도넛 모양의 홍채는 수축 이완을 통해 눈으로 들어오는 빛의 양을 조절하는 역할을 한다. 홍채를 통과한 빛은 양면이 볼록한 렌즈 형태의 수정체로 들어와 사물의 거리에 따라 두께를 조절해 초점을 맞춘다. 상이 맺히는 망막은 눈의 내부에 있는 일 밀리미터 정도 되는 아주 얇은 신경층이다. 중심부의 황반을 통해 사물과 색깔을 구별하고 망막은 빛을 전기 신호로 바꿔 시신경을 통해 뇌로 전달하는 시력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담당한다.
망막이라는 조직은 안구 내부에 발려져 있는 신경 조직입니다. 그 중에서 황반이라는 지역은 노란색 점이라는 뜻인데 망막 중에서도 가장 중심적인 시력을 담당하는 곳이고요. 당뇨 망막병증은 당뇨로 인해서 결국 혈액순환이 안 되고 시신경의 중심부인 황반의 기능이 사라지는 그러한 종류의 실명을 유발하는 질환이고요.
그렇다면 당뇨 망막병증이 발생하면 결코 실명을 막을 수 없는 걸까? 당뇨 망막병증은 초기인 비증식성과 진행된 증식성으로 나뉘는데 신생혈관이 증식했는지가 관건이다.
당뇨 망막병증은 그 혈당의 높음으로 인해서 망막에 있는 모세혈관들이 막히는 현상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주변부에 산소가 부족한 현상을 막기 위해서, 보완하기 위해서 새로운 혈관이 생기는데 우리가 신생혈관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이 혈관은 부모님한테 받은 혈관이 아닙니다. 그래서 본인이 임의로 만들어낸 혈관이죠. 마치 그 무허가 건설처럼 혈관이 막 자라는 것입니다. 신생혈관이 증식하는 경우에 증식성 당뇨망막병증으로 따로 나누어서 분류하는 이유는 이 합병증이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혈관은 나쁜 혈관이기 때문에 피가 새거나 또는 피가 터지거나 실명을 일으키는 원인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신생혈관이 자라기 전에 비증식성 당뇨망막병증 시기에 증식성 당뇨망막병증으로 가지 않게 하는 것이 치료의 목적입니다.
십 년 넘게 당뇨와 혈압을 잘 관리해왔던 예순두 살 최영원 씨.
건강검진으로 인해서 이제 거기서 당뇨 이제 판정을 받고요. 다른 합병증에 대해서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요. 눈이 나빠질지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지금 이 왼쪽 눈이 그런 상태거든요. 그래서 글자나 물체를 보면은 약간 이제 찌그러져 보이면서 이 파노라처럼 이렇게 보이고.
어느 날 갑자기 사물이 찌그러져 보이기 시작했다. 과연 그의 눈엔 어떤 일이 벌어진 걸까?
당뇨 합병증으로 망막에 여러 가지 합병증이 생기는 것 중에 하나가 이 황반부가 붓는 경우가 있어요. 이 정면 안저 사진에서는 잘 관찰되지 않지만 이렇게 부어 있는 겁니다. 일 년 전, 이천십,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삼일까지만 해도 황반은 정상적인 모습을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요, 요 부분을 단층 촬영하였는데 똑같은 부분에서 이제 망막이 이렇게 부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황반이 정상적으로 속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튀어나와 있게 많이 부은 것이고, 망막에서 가장 일을 많이 하는 지역이 황반입니다.
그에겐 당뇨병성 황반부종이라는 진단이 내려졌다.
그래서 황반이 힘들 경우에는, 어, 황반부가 붓게 되는 것이죠. 이는 마치 오랫동안 행군을 했을 때 발바닥이 붓는 것과 비슷한 현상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황반의 산소가 부족해서 주변부에 있는 혈관에서 뭐 혈액까지는 아니지만 물이 새어나와서 황반부가 붓게 되는 현상입니다. 당뇨병성 황반부종의 증상은 우선 시력이 좀 뿌옇게 보이는 것입니다. 황반부가 붓기 때문에 빛의 감지 능력이 좀 감소하게 되는 것이죠. 사진기의 필름이 부으면 그 필름으로는 사진을 잘 찍지 못할 것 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시력이 떨어지는 것이고, 또 황반부가 부어있기 때문에 그곳에 맺히는 상이 찌그러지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약간 좀 멀리 좀 보이는 그런 현상이 있어요.
비증식성 당뇨망막병증에서도 황반부가 붓게 되면 시력 저하를 일으킬 수 있다.
맞습니다. 이게 당뇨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고 황반이 좀 붓는데, 이게 그 약간 부었을 때는 당뇨와 혈압을 잘 조절을 하시고 전신 상태가 좋아지면 좀 저절로 좀 좋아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안타깝게도 환자분께서는 그렇지 못하고 오늘 보니까 좀 더 많이 부어서 그 부분은 저희가 레이저로 좀 조절해서 그 부분은 좀 덜 새게 만들고 다음 달부터 한 달 간격으로 눈에 할 수 없이 주사를 맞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최영원 씨는 레이저 치료를 시작하기로 했다.
검사를
망막에 레이저를 직접 조사하는 방법으로 비교적 간단하게 치료가 진행된다.
레이저를 작은 조각으로 만들어서 눈에다가 이렇게 여러 번 조사를 해서 망막에 전반적으로 쫙 펼쳐진, 산탄총처럼 흩어진 넓은 범위를 망막의 괴사점들을 여러 개를 만들어 놓는 것이죠. 이렇게 하는 이유는 주변부 망막을 괴사시킴으로써 주변 망막을 응고시키고 주변부 망막으로 가는 혈액을 제한하고 중심부에만 피가 잘 돌도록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당뇨병성 황반부종은 일단 주변부에 있는 망막의 허혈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주변부 망막에 레이저 광응고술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종이 좋아지지 않는다면 안구 내 항체 주사를 하여서 부종을 감소시키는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황반부종은 레이저나 주사를 통해 시력을 지킬 수 있다. 하지만 방치할 경우 당뇨 환자의 가장 흔한 시력 저하의 원인이 된다.
날파리가 떠다니는 것 같은 증상을 대수롭지 않게 넘긴 것이 화근이었을까? 그의 눈엔 어떤 일이 벌어진 걸까?
비문증이라는 것은 날 비자에 모기 문자로서 날아다니는 모기처럼 눈앞에 뭐가 이렇게 떠다니는 것을 말합니다. 비문증은 일반적인 노화현상에서 나타날 수 있지만 우리가 의학적으로 비문증이라고 이제 증상으로 정확히 특징지어 얘기를 할 때는 삼십에서 오십 개의 쌀알이 갑자기 눈앞에 탁 나타나가지고 이것이 눈을 움직임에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따라 움직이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 쌀알은 망막이 얼마 전에 찢어졌다, 망막에 손상이 발생했다 라는 것을 의심하는 증상이고요. 이런 증상이 갑자기 나타났을 경우에는 즉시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당뇨 합병증으로 망막에 혈관이 증식한 뒤 출혈이 생겼고 혈관 덩어리가 수축하면서 망막이 떨어지는 박리까지 발생했다.
견인성 망막박리라는 것은 망막 위에 자라있는 신생혈관이 딱지가 되어서 망막을 잡아당김으로써 발생하는 망막의 방, 박리 현상입니다. 신생혈관이 자라서 그 거미줄처럼 벽지를, 방 안에 모퉁이에 발려있는 벽지를 잡아당겨서 벽지를 뜯어버리는 경우에 우리가 비슷한 일이 망막에서 발생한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현상이 시력에 아주 치명적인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당뇨 망막병증으로 인해 발생한 견인성 망막 박리 수술은 유리체 절제술로 진행한다. 먼저 공막에 투관침을 설치해 수술 중 안압을 유지하기 위한 관류액을 계속 넣어준다. 이어서 시야 확보를 도울 조명침과 수술 도구를 삽입한다. 삽입한 수술 도구로 망막 위에 출혈로 인해 생긴 혈액 덩어리들을 유리체와 함께 제거한다. 이후 망막 위에 자라있는 혈관들을 제거하고 허혈 부위에 레이저를 조사해서 더 이상 새로운 혈관이 자라지 않게 해준다. 마지막으로 박리된 망막이 다시 붙을 수 있게 실리콘 기름을 주입하고 투관침을 제거하면 수술은 끝난다. 수술 후 오 일 정도는 엎드려서 지내야 하는데 실리콘 기름이 떠서 망막이 붙도록 해줘야 하기 때문이다. 고난도의 수술을 차분하게 집도하는 문 교수. 시력 저하의 원인이 된 섬유화 조직을 섬세하게 잘라 제거하고 이어서 신생혈관 출혈로 발생한 혈액을 유리체와 함께 제거한다. 다음으로 다시 혈관이 자라지 않도록 레이저를 조사한다. 마지막으로 안구 형태를 유지해주던 유리체를 대신할 실리콘 기름을 주입한다.
그렇게 어려운 수술을 성공리에 마쳤다.
당뇨 망막병증의 그 진행은 들판을 훑고 지나가는 마치 불, 들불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굉장히 무서운 기세로 막 피도 나고 망막을 위협하는 그러한 상태로 지나가는데, 저희가 수술을 잘 하고 주변부에 레이저를 잘 해서 가운데 나의 초가집을 잘 지킨다면, 이 초가집이 망막의 중심부인 황반이죠. 이 불은 한번 지나간 불은 다시 오지는 않는 경우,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오랫동안 꽤 괜찮은 유용한 시력을 거둘 수 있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Metabolic memory라고 라는 현상이 있습니다. 초기의 고혈당의 기억은 당뇨 망막병증이 발생하는 스위치를 켜고 망막에 이미 깊은 상처를 내고 지나가기 때문에 당뇨 망막병증이 이미 발생한 시기에 지금 내가 당뇨를 잘 조절해도 그 효과는 십 년 전에 당뇨를 처음 진단받았을 때 당뇨를 잘 조절했던 효과보다 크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당뇨를 잘 조절하신 것보다는 당뇨를 처음 진단받았을 때부터 조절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당뇨 망막병증은 눈에 생기는 미세혈관 합병증이다. 따라서 혈당 관리는 눈 건강의 바로미터나 다름없다.
당화혈색소를 일 퍼센트 감소시킬 때마다 당뇨 망막병증과 같은 미세혈관 합병증의 위험성을 삼십칠 퍼센트에서 감소시킬 수 있다는 영국 연구진의 결과가 보고된 바 있습니다.
특히 망막은 한번 손상되면 되돌리기 힘든 만큼 예방이 최선의 치료다.
당뇨 환자분께서 당뇨 망막병증의 발생을 최대한 줄이, 줄이시고자 하신다면 당뇨를 지금부터 잘 조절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또한 제가 일선에서 경험한 바에 의하면 고혈압도 의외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혈압이 높으시면 손상받은 혈관에서 물이 새거나 망막이 붓는 현상들이 많이 발생하고 또 혈액순환도 좋지 않기 때문에 당뇨 망막병증의 진행에 영향을 미치는 것 같습니다. 그 이외에 흡연이나 또는 안 좋은 생활 습관을 좀 버리시는 것이 좋겠고요. 꾸준하게 좋은 양질의 산소를 마실 수 있는 등산이나 또는 규칙적인 운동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